그 법이 수십 년간 시행이 되면 그때는 위정자들이 땅을 치고 후회할 날이 올 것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업을 위임받은 한국토지공사, 지금은 엘에이치입니다. 이 엘에이치는 아랑곳하지 않고 군사작전을 방문하듯이 분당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육백여십만 평의 땅을 육 개월도 안 돼가지고 강제 수용을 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삼십이 년이 흘렀어요. 저는 최근에 문재인 정부에서 지금 이것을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고 이해하는 게 이해가 안 돼요. 꼭 박근혜 정권 때 최순실을 모른다 얘기하는 것처럼 민주당 국회의원 범여권이 백팔십여 명이나 되는데도 아직 이 사태를 모른다는 것은 부동산 문제를 심각하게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동산은 여야 진보와 보수를 떠나 가장 인간이 살기에 기본적인 요소가 담겨있는 주거권을 보장하는 겁니다. 이 주거권을 문재인 정권이 간과하면 안 됩니다. 바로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는 것은 엘에이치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가 개인적 일탈이 아니라 구조적 일탈이라는 데 있습니다. 정부 여당은 개인적 이탈로 몰아서 지금 대충 무마하고 싶겠지만 국민들이 갖고 있는 분노는 엘에이치 해체를 뛰어넘어 문재인 정권에게도 규탄의 목소리가 증폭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점을 정치권은 헤아려야 됩니다. 정말 택지개발 촉진법, 엘에이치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다시 한번 간략하게 얘기합니다. 육십일 년도 군사 쿠데타로 집권한 박정희 씨가 토지 수탈 정책을 펼쳤습니다. 구로공단 사건, 전국의 어느 곳이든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토지를 강제 수탈했어요. 이거를 그냥 공기업을 하나 만들어갖고 인계한 겁니다. 정부가 하게 되면 욕을 먹으니까 공기업에게 그냥 넘겨버린 거예요. 전두환 정권 때는 어땠습니까? 박정희 군사정권의 토지 수탈 정책을 토지 수탈 강제법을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두환 군사정권, 박정희 군사정권 이렇게 이어오면서 토지공사 엘에이치 직원들의 간땡이는 부어 터진 겁니다. 제가 분당 때 세입자 대책위원장이 되니까 저를 침투한 사람으로 탄압을 했어요. 제가 분당의 세입자 대책위원장이 되니까 삼십이 년 전에 분당에 저렇게 똑똑한 사람이 있을 수가 없다. 그리고 저를 침투된 사회 불안을 조성하는 세력이라고 저를 몰아갔어요. 그러나 저는 그때 당시에 사회 불안을 조성하려고 모인 이 운동을 시작한 게 아닙니다. 당시 분당의 사천삼백 세대 가운데 토지주는 약 천육백여 명, 나머지 이천칠백여 세대가 주거세입자입니다. 방 한 칸 아홉 자 열 자짜리 사는 분들이 갈 곳이 없어요. 그런데 토지공사 직원들, 엘에이치 직원들은 옛날 군정, 옛날 제국주의 시대처럼 군림하는 거예요. 니들이 저자산에 나가고 업무에 협조를 하면 거지 동냥 주듯이 줄 텐데 뭘 따지냐. 그때 제가 얘기했습니다. 인간이 인간답게 살고 인간이 인간으로 살려면 주거권을 보장해라. 천구백사십팔 년 유엔에서 전 세계 지도자들이 모여서 어떤 정치 세력이든 간에 그 나라 국민들에게 최소 주거권을 보장해라. 이것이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열여섯 평에서 열여덟 평 정도 되는 겁니다. 돈이 있든 없든 배우든 못 배우든 바로 국가가, 정부가, 공기업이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에게 주거권을 시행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안 했어요. 그 뒤로부터 삼십이 년 동안 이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엘에이치가 해체할 자정 능력이 없으면, 아니, 개혁할 자정 능력이 없으면 해체하라는 겁니다. 이제라도 엘에이치가 과거 삼십이 년 동안의 역사를 반성하고 자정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자정을 하지 않으면 국가적 재앙이 되는 거예요. 이 점을 오늘 전철협 경기지역협의회에서 경기지역 대책위원회와 함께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 오늘 여기 자리에 와보니까 이 자리가 주택공사 본사 자리예요. 이천구 년도까지 제가 시위하러 여기 많이 왔었는데 그 뒤로는 별로 안 왔습니다. 근데 이런 국민들이 와서 시위하고 철거민들이 와서 시위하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으로 이번 엘에이치 직원 부동산 투기 사건을 계기로 엘에이치 직원들이 반성하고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집 없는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개발지역 주민들에게 무엇을 해야 될지를 깊이 사과하고 반성한다면 국민들도 이해할 거예요. 그러나 지금처럼 엘에이치가 군림하고 동양 척식회사와 같은 그러한 자세로 일관한다면 이제 국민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겁니다. 그래서 엘에이치 자정 능력을 우리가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강력하게 엘에이치 해체를 주장하는 겁니다. 오늘 엘에이치 규탄, 엘에이치 해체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기자님과 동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저는 현재 전국철거민협의회 중앙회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이호승입니다. 기자회견에 가르면서 인사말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전철협 중앙회 엄익수 공동대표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엘에이치 집단, 엘에이치 해체하라 기자회견문. 엘에이치 직원 부동산 투기는 구조적 문제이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사건은 개인 일탈이 아니라 구조적인 부동산 투기 사건이며 코로나십구 국난으로 국민들의 실망과 분노가 크게 달할 수밖에 없는 국민을 배신한 반국가적인 대형 비리 사건이다. 전철협 경기지역협의회는 이번 사태의 본질이 부동산 폭동을 유발하는 엘에이치 개발 방식에 문제가 있으며 토지 강제 수용권 등 군사정권에서 만든 개발 악법에 기인한다고 본다. 엘에이치는 무소불위의 힘으로 원주민과 보상 문제로 마찰을 일으키고 있지만 법적으로 우위에 있어 원주민들은 엘에이치 행태에 대해 정부에 대한 원망과 비난을 할 수밖에 없다. 표면적으로 서민 주거 안정을 도모한다며 개발을 주도하지만 실상은 부동산 가격 폭등으로 서민 주거 불안을 가중시켰고 자금과 정보를 공유한 자들이 불로소득을 하는 부동산 투기 공화국을 만들고 말았다. 국민들의 비난과 비판은 엘에이치 그동안 행적으로 당연하다. 전철협 경기지역협의회는 엘에이치 등 공공개발사업 시행자는 독점개발권과 토지 강제 수용권, 토지 용도 변경권 등을 갖고 있으며 시민들의 땅을 합법적으로 뺏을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관련 법과 제도의 재정비를 정부와 국회에 요구하고 있다. 많은 국민들은 부동산 투기로 불로소득을 하는 자들이 우리 사회 주류를 이루고 있어 불공정에 분노하고 있으며 특히 공직자들의 부동산 투기에는 더욱 강도 높은 비판을 하여 왔는데 이에 대해 정치인들은 심각한 고민을 하지 않다가 사칠 보궐선거를 앞두고 발생한 엘에이치 직원 부동산 투기 사건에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하는 것을 보고 당황하는 것을 보면 이해할 수 없다.
이번 엘에이치발 부동산 투기는 엘에이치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에스에이치, 지에이치, 재건축조합, 재개발조합 등 토지 수용과 개발을 하는 모든 곳에 만연된 투기로서 부패와 비리의 종합 세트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부동산 적폐로서 청산해야 한다. 지난 팔십구 년 일기 분당 신도시는 전두환 군사정권에서 급조된 택지개발 촉진법으로 추진되었는데 엘에이치의 개발 방식은 토지 가격 상승을 초래하여 부동산 가격 폭등으로 이어져 결코 서민 주거 안정은 될 수 없다는 데 문제가 있다. 전철협 경기지역협의회는 박정희 군사정권의 토지 수탈 정책과 전두환 군사정권에서 만든 토지 강제 수용법이 이천이십일 년 문재인 정부까지 이어지는 것을 이해할 수 없어 부동산 폭등의 주범 엘에이치의 본질을 파악하여 대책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갖게 된 것이다. 최근 엘에이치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사건으로 토지 수용 주민들의 반발이 강하게 일어났고 전 국민의 충격을 받아 정부 정책에 대한 신뢰를 잃게 만들었지만 실질적으로 엘에이치만이 아니라 에스에이치, 지에이치, 재건축조합, 재결, 재개발조합 등 주택사업을 공익이라고 규정한 모든 토지 수용과 개발지역에서 발생하는 부동산 투기이며 상대적으로 토지 수용과 개발지역 내 영세 토지주, 가옥주, 공장주, 자영업자, 주거세입자는 재산과 생존권이 침해되어 오는 것이 수십 년째 내려오는 관행이라 이것이 나라냐라고 자조 섞인 이야기를 하곤 했다. 경기도 예외가 될 수 없어 매년 개발지역에서 재산과 영업생존권, 주거권이 침해되는 철거민들이 발생되고 있다. 결국 문재인 대통령께서 나서서 엘에이치 사건은 부동산 적폐로서 국민의 분노를 직시하여 부동산 정책을 청산하고 사회의 공정을 바로 세우는 계기로 만들라고 강조했다. 이에 일식 처방이 아니라 엘에이치를 통해 부동산 투기 공화국의 뿌리를 뽑아야 한다. 근원적인 해법이 필요하다. 군사 독재 정권이 만든 토지 강제 수용법, 공특법, 강제 철거 관련법 등 수십 개에 달하는 관련법을 재개정하는 정비를 통해 토지 수용과 개발지역 토지 가옥주의 재산권을 보장하고 무주택자와 서민을 위해 임대 아파트와 소형 아파트 정부가 직접 공급 확대를 공익 차원 자영업자와 농민의 생존권을 위해 노동의 사회적 가치를 인정한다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밝힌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전철협 경기지역 대책협의회.
성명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성명서. 삼십이 년간 탄압받아온 이호승, 이십팔 년간 탄압받아온 전철협, 엘에이치는 탄압과 음모에 대해, 음해에 대해 합동으로 조사하여 진실을 밝혀라. 최근 엘에이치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사건이 국민적 분노를 야기하면서 지난 엘에이치의 행적에 대해서 성남 전철협은 분노에 분노를 대 실상을 우리 사회에 알린다. 천구백팔십구 년 이호승 현 전철협 상임대표는 분당대책위원장이 되면서 당시의 사회혼란을 위해 침투된 활동가라며 탄압 이외에 주민으로 인정하지 않은 사업시행처 현 엘에이치와 성남경찰 현 분당경찰서의 음해와 탄압을 당했다. 결국 이호승 상임대표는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면서 큰 상처를 받았고 다시는 자신처럼 개발로 피해를 보는 사람이 없도록 철거민 운동에 전념하게 된 동기가 되었다고 밝혔다. 당시 이호승 상임대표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 관계 관 대책회의라는 자신을 탄압하는 회의 구조의 실체를 듣고 경악하였지만 그 규모와 권한에 대해 엄청나고 방대하여 대응하기에 역부족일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다. 일기 분도, 분당 신도시 이후 이천삼 년 이기 판교 신도시에서도 이호승을 파멸시키고 자 하는 다양한 음해 활동이 진행되었다.
대표적인 사건이 이천오 년 전철협 회원 사십구 명 연행과 네 명 구속 사건이며 이천육 년 십일월 이일 이호승 판교 비닐집 강제 철거 사건, 이천육 년 십일월 이일 백육십사 명의 전철협 회원 연행과 두 명 구속 사건, 그리고 이천칠 년 대통합 민주신당 경기도당 위원장으로 선출된 직후 음해와 탄압의 강도는 더욱 심했다. 당시 고소 고발이 집중되었는데 어처구니 없는 사건도 있었다. 전철협 소속 판교대책위원회가 운용비가 필요하다며 오천만 원을 차용하여 자용, 자신들이 사용해놓고 이호승이 사용했다며 대책위가 주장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된 것이다. 당시 분당경찰서는 이호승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남발된 고소고발에 대해 이호승이 고소하는 것은 수사를 하지 않고 이호승이 당한 고소고발은 사소한 것조차 수사를 확대하며 압박하였다. 결국 이천칠 년 십일월 성남지청 김우석 검사의 막무가내 수사로 기소되었으며 정치 일선을 떠나 전철협으로 복귀하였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오 년도에 이천칠 년과 똑같은 사건이 발생된 것이다. 심지어 공소장까지 유사한 내용이라 변호사들조차 어이없다고 말할 정도였다. 이호승 전철협 상임대표는 이천십오 년 사기 사건에 휘말려 백육십구 일 동안 구속되었다가 보석으로 석방된 뒤 이천십팔 년 여름에 무죄 확정되었다. 이호승 상임대표는 가족 공동체가 무너진 뒤에도 한치의 흔들림 없이 토지 정의와 부동산 투기 근절 그리고 철거민 운동을 하였다. 그런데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사건에 관련된 자들이 이천십이 년부터 철거민 피 빨아먹는 이호승 처벌하라는 기자회견을 통해 이천칠 년 분당경찰서장이 행한 말을 그대로 똑같이 하면서 업무방해와 명예훼손을 주도하였다. 이호승 상임대표는 이천십삼 년 일월 암 선고를 받고도 죽을지언정 진실을 밝히고자 노력하였다. 그러다 이천십오 년 사건을 겪게 된 것이다. 삼십이 년 동안 이호승에게 가해진 탄압의 실체가 다양한 방법으로 전개되었지만 그 배후에는 항상 엘에이치의 망령이 도사리는 합리적인 의혹이 있었다. 이천십 년 판교 개발 과정에서 보상비라는 보상 비리 등으로 구속된 재판에 넘겨진 십여 명의 엘에이치 직원들이 불명예 퇴직을 한 뒤 전관 예우 차원에서 이들이 만든 회사의 철거 일감을 몰아줬는데, 이 철거 일감을 이천육 년 십일월 이일 분당경찰서 앞 사건 관련자들에게 넘겨주었다며, 넘겨주고 있다며 이천육 년 사건을 파헤치려는 이호승과 전철협을 음해하고 탄압하고 있다는 제보를 접하면서 큰 충격을 받았다. 이에 성남 전철협은 성남 분당에서 저질러진 이호승 상임대표와 전철협의 명예를 회복하고 실체를 알려나가기 위해 오늘 엘에이치 규탄, 엘에이치 해체 기자회견에서 합동조사를 요구하는 성, 성명서를 발표하게 되었다. 이호승과 전철협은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을 군사정권 때 만든 개발악법과 관행으로 토지 및 개발 지역 주민들의 재산권, 주거권, 생존권을 침해하고 있어, 있었고 있으며 오늘도 헌법, 헌법 개정을 통해 토지 수용과 개발 지역 주민들의 기본권을 보장하라고 외치고 있다. 지난 삼십이 년간 이호승과 지난 이십팔 년 전철협을 음해하고 탄압한 엘에이치의 각성을 촉구하며 토지 정의와 부동산 투기 근절, 그리고 철거민 권익을, 권익 운동을 하는 이호승과 전철협에 대한 탄압과 토건 마피아를 지원하는 일체 행위에 대해 합동조사를 통해 진실을 밝힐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성남 전철협. 이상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저희가 성남 전철협과 경기지역협의회 그리고 전국철거민협회 중앙회에서 사월 이십칠일이 분당 일기 신도시 삼십이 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때 당시에 과거 그 송경동 시인이 했던 것처럼 희망버스를 저희가 띄울 겁니다. 그래서 어, 서울을 비롯해서 아마 이곳에서도 뜨겠죠. 그래서 경남 진주 본사로 이제 엘에이치가 이사를 갔는데 어, 토지 수용과 강제 철거에 항의하는 국민들, 또 부동산 투기가 안 된다라는 국민들, 토지 정의를 원하는 국민들 모두를 우리가 모아서 버스에 함께하면서 사월 이십칠일 날 저희가 엘에이치 본사에 항의 방문을 계획하고 있다는 것과, 그 전에 아마 선발대가 버스 하나나 두 대로 엘에이치 갈 겁니다. 일박 이일을 통해서 진행이 될 건데, 어, 많은 그 관심을 기자님들이 좀 가져주시고 이 부동산 투기 근절과 토지 정의를 위해서 엘에이치가 행했던 많은 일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을 올리고 그 차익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하는 그것은 정부가 됐든 지방자치가 됐든 엘에이치 직원이 됐든 한 통속에 대해서 그러한 짓거리를 하면서도 한편에서는 가치, 본인의 가치와 재산권, 생존권이 유린되는 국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려나가기 위해서 그러한 프로젝트를 가동을 한다는 점을 오늘 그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히면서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엘에이치 규탄, 엘에이치 해체하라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